어떤 게 시민성인 것 같으세요?
시민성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윤리교육이나 사회과 교육이 생각납니다. 보통 시민성이라는 단어를 붙일 때는 보편적인 윤리가 있다라고 정의를 하고 시작하잖아요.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디지털 시민성이란 말 또한 우리가 이 사회에서 지키고 누구나 공감하고 아름답다라고 생각하는 세상, 거기에 필요한 것들이 있다라고 믿는 것 같습니다.
아까 신민수 선생님 말씀해 주셨는데 언어를 표현할 수는 있지만 표준어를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올바른 소통과 올바른 표현을 위한 것인데요. 디지털 시민성도 이런 디지털 세상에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역량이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디지털 윤리는 디지털이라는 용어와 윤리라는 용어가 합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환경에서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하거나 또 지켜야 할 도리라고 할 수 있죠.
우린 다 사람이니까 평소에 살아가는 거랑 똑같이 디지털 환경 안에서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우리가 디지털에서 사람으로서 생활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윤리적인 부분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전 시간에도 배웠듯이 가짜뉴스 사례도 봤고요. 방금 영상에서 이 가짜뉴스와 이거의 심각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가짜뉴스의 진짜 정의가 뭘까요? 선생님, 그냥 상대방에 대해서 잘못된 얘기를 하면 다 가짜뉴스인가요? 가짜뉴스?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뉴스일까요?
의도적으로 상대방을 피해를 주려고 만드는 뉴스.
아, 그런 게 가짜뉴스라고 잘 말했습니다.